에만 초점을 맞출 겁니다. 하지만 그러면 답이 안 보여요. 핵심은 민법에 있습니다.
민법?
민법 천사 조 고의로 직계존속 피상속인 그 배우자 또는 상속의 선순위나 동순위에 있는 자를 살해하거나 살해하려는 자는 상속을 받을 수 없다. 다시 말해 자기가 죽이거나 죽이려고 한 사람한테서는 상속을 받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. 피고인은 퇴직 공무원인 남편의 연금으로 생활합니다. 임대료를 받는 다세대 주택도 남편 명의입니다. 만약 살인미수죄가 인정된다면 피고인은 남편이 죽고 난 뒤 엄청난 경제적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. 남편의 연금도 받을 수 없고 집도 상속받을 수 없게 됩니다. 피고인이 남편을 다치게 한 것은 사실이니까 모든 혐의에 대해서 무죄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. 그렇다면 살인미수죄가 아닌 상해죄로 집행유예를 받아보겠습니다.
아, 잘했네. 잘했어요. 숨겨진 쟁점을 잘 찾았어. 이런 거 내가 먼저 봤어야 되는데 내 생각이 짧았네.
이제라도 아셨으니 됐습니다.
아, 저기 그 병원 가야 되지. 직원 붙여줄 테니까 같이 갔다 와. 외부에서 피고인 피해자 만나는 거 어려워. 그냥 보통 변호사들한테도 어려운 일이야.
네, 알겠습니다.
미안해요.
네?
그냥 보통 변호사라는 말은 좀 실례인 것 같다.
아, 괜찮습니다. 저는 그냥 보통 변호사가 아니니까요.